토로의 메인 패턴? 바로 휴에이드입니다. 오늘은 현장에서 어떤 제품으로 어떻게 패턴이 만들어지는지 영상으로 보실까요? 여기는 현장입니다. 내 외벽에 사용 가능한 보나토라는 제품인데요. 교반 방법은 영상이 카드를 눌러주시면 자세하게 볼 수 있답니다. 그림을 그릴 때 스케치를 먼저 하듯이 벽면에 스케치를 해줍니다. 순서를 정하고 일 번부터 사를 올려 텍스처를 내주면서 작업합니다. 현장팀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요. 패턴을 어떻게 내는지 영상으로 잠깐 볼까요? 일 번을 다 바른 뒤 이 번을 하고 있군요. 텍스처는 라인 미장을 다 한 뒤에 작업해줍니다. 텍스처를 낼 때 붓이나 헤라, 양고대를 이용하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결이 흐르는 듯한 휴에이드 패턴은 숙련된 아티스트들이 직접 시공함으로써 한층 더 인테리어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.
Until the end of time, I'll be fighting for your fire. 'Cause you're my human ligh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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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'cause you're my human ligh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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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'cause you're my human ligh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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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'Cause you're my human ligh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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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각자 파트별로 구역을 나누어 작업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고생하는 현장팀들 박수와 응원을 보냅니다. 습기가 빠질 때쯤 육안으로 거친 부분을 양고대로 눌러주면서 모양도 잡아줍니다. 이 상태에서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사이에 건조가 되면 끝!
여기서 잠깐, 오늘 보여드린 영상 제품은 흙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내부, 외부 미장재 보나토입니다. 보나토는 일 센티미터 이상의 입체적이고 독특한 음각과 양각을 자유자재로 표현할 수 있으며 벽면 장식 효과에 뛰어난 제품입니다.